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아침을 알리는 소리랍니다. 저희 집 아침 알람은 밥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아침은 어떠신가요? 지금 안과 밖의 온도차가 커서인지 창에 성에가 많이 끼어 있네요. 창밖에는 겨울 허허벌판이 보여서 썰렁하기만 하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계절별로 바깥 경치가 얼마나 멋진지 모른답니다. 도시에 있을 때는 창문으로 보이는 것이라곤 아파트 건물과 자동차들 뿐이었는데 이곳 시골에서는 부엌에 서서 설거지할 때도 이렇게 창문 너머로 아름다운 경치가 눈에 들어온답니다. 거실 창으로는 넓은 시야가 사계절마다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들을 영화 슬라이드처럼 시간 시간마다 바꾸어 멋진 풍경들을 선물해주곤 하죠. 이 집은 저희 집 옆집인데 이곳의 안주인께서도 도시에 사시다가 귀촌을 하신 지 몇 년 안 되신 분이랍니다. 집은 새로 지어서 오셨다고 하네요. 아주머니께서 얼마나 부지런하신지 봄부터 가을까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신답니다. 작은 먹을거리라도 드리면 바로 답례를 해주시네요. 이곳에는 다 귀촌을 하신 분들이 사신답니다. 다행이다 싶었답니다. 너무 시골 분들이 많은 것보다 귀촌인들이 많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였죠. 물론 아직까지는 크게 대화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요. 일부러 찾아가지 않는 한 얼굴 보기가 쉽지 않아서 이야기할 시간이 없지만요. 저희가 귀촌을 해보니 귀촌인 마을을 선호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아무래도 동병상련이라고 서로의 상황이 비슷한 사람끼리 더 이해를 잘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 말이 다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간혹 먼저 온 사람이 더 텃세를 부리기도 하더라고요. 시골이라도 이사 왔을 때 처음만 관심을 갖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서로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먹고 살기 바쁘고 다 자기 생활하기 바빠 참견할 시간이 없는 탓이겠죠. 귀촌은 좋은 점도 많고 힘든 점도 많은 것 같네요.
이 집은 저희 바로 옆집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사시는 집이랍니다. 길 사이에 있다 보니 가장 많이 보게 되네요. 주위에 좋은 분이 있다는 건 참 복받은 거 아닐까요? 귀촌 생활은 오랜 적응 시간이 필요할 듯 싶네요. 환경도 사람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있는 듯 없는 듯 적응이 되어 가겠죠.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